안녕하세요. 막돼먹은 식물집사입니다. 오늘은 당근에서 나눔받은 몬스테라인데요. 한번 열어볼까 합니다. 지금 보시면 어, 잎 상태도 튼실하고 제가 갖고 싶었던 구멍이 있는 몬스테라예요. 제게 나눔해주신 이 친구는 어, 공원이라는 식당을 하고 계신데 여수에 저 뭐 작은 호수가 있는 그런 공원에서 식당을 해, 하고 계신데 저에게 이렇게 나눔을 해주셨어요. 우와, 뿌리가 대단하죠? 여기 보니까 잘린 자국이 있고요. 오, 이렇게 뿌리가 튼실하네요. 일단 꺼내놓고 선물이 하나 더 있네요. 이렇게 아름다운 고사리도 하나 더 넣어주셨어요. 일단 제게 왔으니까 뿌리를, 잎과 뿌리를 깨끗하게 씻어서 물꽂이를 먼저 해볼까 해요. 잎 샤워를 충분히 해주고, 잎 샤워는 잎 위에보다 이 뒤쪽을 해주는 게 굉장히 벌레나 다른 어떤 것들로부터 깨끗해질 수 있죠. 이런 건 조금 뜯어줘도 돼요. 다른 친구들이 저희 집에 오면 일단 깨끗하게 샤워를 하고 일주일 정도 적응 기간을 두고 다 식물방으로 옮기거나 하거든요.
이 정도로 뿌리를 씻어주고 물꽂이 준비를 해야겠어요. 자, 제가 편집 능력이 없어서 그냥 끊어서 갈게요. 막돼먹은 식물집사에게 나눔해주신 공원 사장님 너무 감사드려요. 막돼먹은 사장님, <laughs> 막돼먹은 사장님, 막돼먹은 식물집사에게 나눔해주신 사장님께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. 자, 이 편에서 만나요. 안녕.